자, 이번에는 이 왼쪽의 방으로 가서 파란색 그림이 켜볼게요. 아마 아쿠아단이 나오겠죠? 근데 조금 뭔가, 야, 보스들 많이, <laughs> 얘들아 다같이 침입자를 집단 구타하자. 솔직히 얘네들이 똑똑한 거죠. 이렇게 가야 돼요. 인원수를 밀고 붙여야지. 이거 설마 다 싸우진 않겠죠? 이거 좀 너무 많은데요? 이거 지금 너무 많잖아요. 포톤가이저 쓸까 그냥? 써줄게. 고마운 줄 알아라. 잔챙이한테 이 기술을 써? 내 PP! 내 PP! 두 개를 썼어, 잔챙이한테. 아무도 따라오지 않았어. <laughs> 뒤에 있는 애들 안 따라와? 야, 어째서? 다 같이 가자고 했잖아. 아, 열나 웃겨. <laughs> 아무도 따라오지 않았대. <laughs> 죄송합니다, 선배님. 타이밍을 못 맞춰서. 이렇게 된 최후의 수단. 아, 열나 웃겨. 아, 아무도 따라오지 않았어. 일시에 맞춰서 후퇴. 아, 뭐야. 열나 웃겨. <laughs> 배신 봐. 열나 웃기네. 아무도 쫓아오지 않았다. 아, 한 번 가면 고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먹어주고요. 일로와. 안 되겠네, 이거. 이거 아까 거기 아니야? 이거 아까 그 자리잖아. 지금 생각해볼까? 이거 아까 그 자리네? 아까 거기네. 돌아왔네. 아까 그 방. 달라요?
아, 아래로 가는 거였구나. 아까에서. 오른쪽으로. 검은 철구. 이쪽. 맞힌 듯? 맞힌 듯? 일단 저장. 맞춘 거 같아 이거. 뭐야? 방이 왜 이렇게 많지? 뭐 이래? 잠깐만, 아까 그럼 그 방, 아까 그 방이 맞나? 아까 그 방 맞나봐. 아닌가? 엄청 미로인데요? 아직 뱅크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아, 첫 지점이구나. 잠깐만, 잠깐만. 이왕 온 거, 야, PP 2개 쓴 거 너무 아까워서 릴리에. 나만의 간호순. 나만의 간호순이요. 가자. 인간 바리게이트는 진짜. 아래로 해서 가자고. 위로? 아래로. 아래로. 포톤가이저에 아낄 건데 너무 써야 될 상황이 있으면 쓰긴 해야지. 너무 아끼다간 못해요. 뭐야, 그냥 왔어. 뭐야, 이거 어려운 거 아니네. 어려운 거 하나도 아니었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laughs> 나 진짜 뭐야 이거. 아, 이거 왜. 아, 저 기대했던 거보다 애들 너무 머저리로 나와가지고. 아니, 개그 하려고 왔어 이거. 아, 나 포스. 난 기대했을 때는 얘네 진짜 세게 나오겠다 했거든? 이거 완전히 무슨 코미디만 찍네? 뭐 이래 이거. 기대한 거에 비해 너무 애들 상태가 안 좋잖아. 애들 다 상태가 안 좋아요. 진짜 머저리들이네 이거.
이걸 숨통이 붙어있어? 이걸? 깜빼. 아, 그러니까 로켓단 나 이거 포스 솔직히 약간 간지 포스 기대했었는데
이거 마지막 3DS 작품이라고 성의 없게 냈네.
약간 조금 맨 마지막이 고독과의 싸움이었다. 맨 마지막 싸움이 아, 이럴수가. 회복을 시켜주죠. 고상. 아, 고상. 그러니까 일로 보고 솔직히 야 이거는 대박이다 이랬었는데 이쪽으로 갑시다. 똥또로로로로롱 똥또로로로로롱. 예, 안녕하세요. 내려가 볼까? 팅이. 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 아래는 어디로 날아가? 그거 어디야 여기? 아, 별거 아니구나. 잠깐, 이 방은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왜 안 싸우지? 눈치가 빠르거든요. 제가 말 걸면 템 줍니다. 자, 가보죠. 가볼까? 옆에 있는 선배님에게 폐가 되지 않게 할 겁니다. 해.
저런 NPC는 보통 싸우고 나서 아이템 주지 않나요?
또 싸우게 해서 싸웠는데 아이템 안 주면 어쩌려고요. <laughs> 도리르 라이나. 깨비 드리죠 잡고요. 62. 져버렸네. 부스팅님 왜 흑구름만 쓰세요? 얘가 멋있어서 얘 쓰고 있어요. 흑구름 멋있지 않나요? 해. 그러니까 야, 이것만 봤을 때는 솔직히 다들 야 이건 포스 대박이다, 역대급이다 막 이 생각 했었을 텐데.
레인보우 로켓단도 별거 없네.
진짜 별거 없네. 넌 특별히 포톤 아니야. 변신 후에 잡아주마. 변신! 나중에 해체하면 솔가만 60이잖아요. 어차피 얘는 계속 합체한 채로 있을 거라. 자, 피 관리 해야지. 가자. 뚜루루룽. 음? 알랄단 단어는 적군. 그렇군. 빌린 부하들이긴 했지만 귀여운 부하들이었는데. 빌려? 안타깝구먼. 나는 아강, 아쿠아단의 보스다. 야망을 달성한 순간 큰 파도에 휩쓸려 이 세계로 오게 됐는데. 야, 그러고 보니까 이거 완전 이세계물이네, 얘네들한테. 리제로 찍고 있어, 얘네들? 이세계물 찍고 있죠, 완전? 알랄단의 보스가 여기를 제공해줘서 돌아갈 방법을 찾아보고 있다. 언젠가는 원래의 세계로 돌아갈 생각이자 그 전에 이 세계에 맞춰보려고 한다. 아무튼 결국은 대륙을 없애버리겠다 이런 거죠. 너도 나를 막으려는 것인가? 마그마단이 그 녀석처럼. 방해하면 어떻게든지 알려주지. 평행세계 떡밥. 아쿠아단 아강이 승부를 걸어왔다. 거의 이거 얘네들한테는 이거 아닌가요? RR부터 시작하는 이 세계의 하수가 아니야 이거? 결국 얘네들 한 거 없이 그냥 로켓단에 빌붙어 있는 거잖아. RR부터 시작하는 이 세계의 하숙이 이걸? 일단은 그라에나는 보노보노로 바꿔줍시다.
깨물어 부수기. 문포스로 그냥 갈아줄게요. 문포스. 잡아주고 이제로야? 질뻑이. 야, 가자. 드디어 나온다. 흑구루마 날뛰어라. 포톤가이저 갑니다. 얘는 한마디로 변신 후에 Z기술까지 쓰는 거 아니에요? 변신 후에 Z기술까지? 다음! 크로벳. 아, 안 빼면 되지? 지금 몇 마리 남았죠? 세 마리지. 나는 횟수는 오케이, 포톤가이저 딱 맞아요. 잡아주고 샤크니야? 이건 도망가자. 도망! 피가 좋고. 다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치근거리기 잡겠죠 이건? 치근. 이거 원래 메샤크 써야 되는데. 이거 무슨 포켓몬이냐고요? 포켓몬스터 울트라 썬, 울트라 문이에요. 아, 방금 내가 꺼낸 거? 뭐 영린? 딸랑이 영린 배워? 어, 안 배워. 넌 특공몬이거든. 가요가 간다. 정상 결전이다. 가자, 흑구루마. 이거 네크로즈마예요. 넌 이걸로 잡아줄게. 헛! 가자. 가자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하늘을 태우는 멸망의 빛. 호노비노 버스트 스트링. 원기옥이죠 완전? 위력 뭐야, 못 잡았어? 위력 200인데 이거? 위력 200인데? 졌어! 내가 지다니! 야, 이왕 잡을 거 경험치 먹자. 얘는 전설이니까 경험치 많이 줄 것 같거든? 살리자. 넌 전설이니까 경험치 많이 줄 거 아니야. 칼충? 하이퍼 피했죠? 치근 가자. 호로로로로로 이거 하면 잡죠? 치근 호로로로로. 흑구름 72. 거봐, 경험치 많이 주죠. 전설인데. 바다를 지배한 아쿠아단이 내가 지다니. 내 힘을 인정하지. 빨강과 파랑 두 개의 그림을 조사. 이미 다 했죠? 어, 뭐야 이거. 방 문 다 까야 돼? 아니 진짜. 일단 여기서 저장을 할게요. 형한테 덤벼들었어 로켓단이.